클라사 일 기 이윤, 유진과 함께하는 클라사 Q and A 지금 시작합니다.
고려대학교 한국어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고려대 한국어센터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어학당인데요. 국내 최고의 한국어 전문 교육기관으로서 매년 세계에서 백오십여 개의 국가에서 온 만 명의 연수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한국어센터 학부생 홍보대사 클라사는 무엇인가요?
현재 한국어센터에는 외국인 홍보도우미 친구들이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클라사는 Korean Language Center Student Ambassador이라고 해서 외국인 홍보도우미 친구들과 함께 활동하는 고려대학교 학부생 홍보대사를 말합니다.
클라사는 무엇을 하나요?
간단히 말해서 한국어센터를 홍보하는 널리 알릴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그리고 한국어센터 공식 에스엔에스를 담당해서 한국어나 한국 문화와 관련된 뉴스, 그리고 카드 뉴스를 제작해서 업로드하기도 하고 다양한 이벤트들도 저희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혹시 여러분 이메일로 한국어센터 뉴스레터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연하죠. 맞죠, 맞죠.
네. 그 뉴스레터에 들어가는 인터뷰, 뭐 칼럼, 여행 가이드, 한국어센터 소개 기사 등, 그리고 뉴스 웹진에 올라가는 뉴스 기사들도 사실은 저희 클라사가 전부 기획하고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죠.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네요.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월 이 회 영상 두 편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한 편은 한국어센터 소개 영상, 그리고 나머지는 자유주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클라사 활동하면서 얻을 수 있는 메리트, 혜택 뭐가 있나요?
아무래도 외국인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점 아닐까요?
음, 그쵸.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저희가 클라사끼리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 홍보도우미랑 같이 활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유튜브 촬영 같은 경우에는 홍보도우미 친구들과 촬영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국적도 진짜 다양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저희랑 같이 활동했던 친구들 중에서는 중국, 일본뿐만 아니라 카자흐스탄, 러시아, 뭐 이집트 이런 국가에서 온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건 클라사 활동을 안 하고선 얻을 수는 없는 기회죠.
네, 맞아요. 진짜 클라사 활동의 최고의 메리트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라사 유니폼, 한국어센터 굿즈, 최저시급 수준 이상의 활동비를 근로장학금 형태로 지급받고 있습니다.
네, 활동 종료 후에는 고려대학교 국제어학원장 명의의 활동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고요. 우수 활동자는 차기 선발 시 우대 혜택을 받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지원 자격이 어떻게 되나요?
고려대학교 서울 캠퍼스 재학생 또는 휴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한데요. 합격일로부터 육 개월 이상 활동이 가능하신 분을 찾고 있습니다.
네, 그럼 모집 일정 한번 알려주세요.
모집 일정은 서류 심사와 면접이 있고요. 모집 기간은 추후 한국어센터 공식 인스타그램에 공지될 게시물을 참고해주세요.
지원 방법도 궁금합니다.
고려대학교 한국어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 또는 서식함에서 지원서 양식을 다운받은 후 지원서를 작성하여 담당자분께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팁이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꿀팁! 미리 한국어센터 공식 홈페이지와 한국어센터 소셜미디어를 확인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합격 후에는 담당자가 활동 내용과 활동 가이드북을 제공하긴 하지만 미리 확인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여러분. 그쵸? 많은 지원 바랍니다.
클라사 이 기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안녕!